안녕하세요, 대만주입니다. 오늘의 무야호 어떤 얘기를 할까 고민하다가 그래서 저희 엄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근데 엄마한테 동의를 구하진 않았거든. 저희 엄마가 또 저희 열혈 시청자거든요. 그래서 방송에 나가고 나서 뒤지게 혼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무당이 될 정도였으면 저희 친엄마는 얼마나 많은 풍파를 겪었을까요? 그래서 엄마가 너무 힘들었나 봐. 신병으로도 힘들고 몸도 너무 많이 아프고 그리고 막 진짜로 너무 많은 그런 사연들이 많았지만 이제 엄마가 죽으려고 마음을 먹었나 봐요. 그 뚝섬 한강에 갑니다. 그래서 물에 막 이렇게 뛰어들어서 걸어 들어갔나 봐요. 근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엄마를 안 돼! 막 그러면서 들어와가지고 엄마를 막 끌고 나왔대. 그러더니 자기네 집으로 가자고 일단. 그래서 엄마가 아, 난 죽어야 된다 이랬더니 아니라고. 그래서 어떻게 오셨냐, 이 새벽에 어떻게 여기로 오셨냐 그랬더니 어, 나는 그 신을 모시는 사람인데 자고 있는데 꿈에서 지금 한강에 가서 사람을 구해라라고 했다는 거야. 그래서 오셨다는 거야. 혹시라도 이분이 실제로 실존한다면 저한테 연락 좀 주세요. 감사 인사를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엄마가 어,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제 그 무당 선생님 집에 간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몸을 털고 엄마는 이제 집에 왔지. 그리고 다음 날 엄마가 이제 그분한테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음료수 같은 거 이런 거 사가지고 그 집을 찾아갔는데 그 집이 없어. 실존 인물이 아닌 거야. 근데 엄마가 술을 먹은 것도 아니고 엄마를 구해준 은인이니까 얼마나 그랬겠어. 그리고 또 심지어 거기가 우리 동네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도 지리적으로 잘하는 곳인데 거기를 이제 다시 찾아간 거야. 인사를 하려고.
바로 다음 날에.
다음 날에. 근데 그 집이 없더라는 거야. 그래갖고 아직까지도 조금 미스테리로 남아있는데 우리끼리 얘기하기로는 아무래도 엄마가 너무 신병이 심했었고 엄마도 신의 자손인 거 아니야. 그렇기 때문에 신령님들이 이거는 인간의 모습으로 둔갑해서 도와준 게 아니었나. 근데 내가 생각해도 그렇거든. 내가 자고 있는데 갑자기 신령님이 너 지금 한강 가서 누굴 구해라 이런 직위를 받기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 사실. 근데 거기에다가 구해주고 사라졌다. 그리고 엄마도 거기에 갔다 오기는 했으니까 정확히 기억을 할 거 아니야. 근데 갔다 왔는데 뭐 간판이나 뭐 이런 것도 전혀 기억을 못하고 그 집에 찾아갔을 때는 그분이 없었다. 그래서 이번 얘기는 제가 들으면서도 여러 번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는 그분이 계속 고마운 거야. 계속 얘기를 하는데 어, 들으면서도 이거는 어, 인간의 조화보다는 신의 조화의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일이에요. 함부로 목숨을 버리는 일 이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교훈도 함께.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거 보시면서 그럴 거 아니야. 누가 죽었을 땐 안 도와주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. 그런 분들은 또 하늘이 날 돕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조상은 다 각자 있잖아. 그래서 어떤 조상이든 어떤 부모든 내 자손, 내 자식이 죽는 걸 원치 않는다라는 교훈으로 끝냈으면 좋겠네요.